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백룸 레이스 클리커. 빠밤. 오늘의 댓글. 자, 오늘은 백룸 레이스 클리커 안으로 들어와. 지금 뭐 깜빡인 것 같은데 들어왔습니다. 아무튼 예. 아, 반짝거려. 짜증나. 안 할래. 아, 아니야. 그래도 해야지. 하자. 아, 이거 <laughs> 딱 봐도 공포게임 분위기인데. 아무튼 레이스 클리커랑 백룸의 컨셉을 합친 게임이 나왔더라고요. 이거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하도 해달라 그러시길래 아, 이거 그냥 또 레이스 클리커 같은 느낌의 게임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거든요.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, 아니 보니까 그 레이스 클리커 공식 디스코드에 이 게임 링크가 올라오더라고, 공지사항에. 그런 거 보면은 혹시 얘네도 그 레이스 클리커 제작자들이 만든 게임인가? 그래서 그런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와, 퀄리티 되게 높아 보여요. 이거 완전 퀄리티 높은 공포게임 같아. 야, 애들 펫 생긴 거 봐! 이게 뭐야, 이게 펫이냐고! 아, 이 공포게임이네 진짜. 그리고 보면 양옆에 알 뽑기들 원래 있잖아요? 근데 알 뽑기가 이거 뭐야? 뭐 공포 뭐야 이거? 징그러워. 어이씨. 와, 이게 뭐야? 이게 펫이냐고! 펫은 원래 귀여워야지. 정말 뽑고 싶은 마음이 뚝 떨어지는 펫들이네요. 야, 그래도 안 무서운 펫도 있다. 플로파 알. 아, 이건 근데 로벅스네? 1200 로벅스. 뭐야 이거? 어? 뭐야? 김은국이야? 근데 뭐 어차피 공포 컨셉이라 나 그렇게 자주 안 할 것 같으니까 여기에는 웬만하면 현질하지 맙시다. 이거 빼고. 뭐요? 49 로벅스면 50 로벅스인데 사실 이거 저거 입장료 내야 될 거 아니야. 이건 뭐야? 머지 기계. 머지 기계가 뭐지? <laughs> 죄송합니다. 뭐야 이게? 열기? 나 근데 이거 <laughs> 열기 누르면 뭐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? 나 갑자기 누르기 싫어지는데? 의심. 아, 깜짝이야. 그 퓨즈 하는 거구나. 아이, 놀랬잖아. 아무튼 어떤 게임인지 한번 바로 즐겨보도록 합시다. Let's get it. 보자. 일반, 어려움, 불가능. 아, 여기 갓 레벨, 10레벨도 있고. 아, 이게 그거 있네. 난이도가 있네. 환생별로 난이도가 다 따로따로 있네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고수는 고수들끼리 하고 초보는 초보들끼리 해라 이거구만. 그리고 룰렛이다. 룰렛은 일단 돌려야지. 보자. 가장 좋은 거 state pet 0.01%짜리 펫이 하나 있네. 엄청 좋은 건가 보다. 제발 제발 0.01% 이게 나온다면 이 게임의 뼈를 묻진 않겠습니다. 공포게임이니까. 하지만 좋습니다. 제발.
왜 안 눌리냐? <laughs> 안 되는데요 이거. 어? 아니 잠깐만, 이거 레이스 클리커잖아. 나 달리지도 않았는데 환생 2 됐어. 어? 이거 내가 알고 있는 레이스 클리커랑 좀 다른데? 원래 게임에 출발하기 전에 이 클릭으로 속도를 올린 다음에 막 그 경쟁을 하고 막 그런 거 아니야? 근데 클릭으로 오른쪽 밑에 있는 거 저거 게이지 다 채우면 환생을 할 수 있나 봐. 뭔 시스템이지? 약간 혼란스럽네. 그래서 이거 왜 안 돌아가 이거 이 버그 갓 망겜. 아 일단 해봅시다. 일반 새로운 레이스 클리커 Let's get it. 와 잠깐만 나 무서워. <laughs> 아 들어가기 싫어. 여기 들어가야 되냐고요. 에이씨 몰라. 간다! 몬스터 스폰 여기. 됐다. 지금 속도 올리는 건가 봐. 이거 왜 이래? 클릭할 때마다 이상하고 이상하고. 아이씨 누르기 싫어. 이거는 속도 올라간다. 아래에 속도 올라가는 거 보이네 수치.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. 됐다 간다. 근데 왜 나 혼자 하냐? 문 열리면 뭐 있느냐? 깜짝이야. 뭐였냐? 달려! 도망가! 못 따라오냐 이거? 달려 달려 달려! 그냥 달려! 목숨 걸고 달려! 야! 아래에 저게 있네. 아래 뭐 이상한 흑인 형이 저거 오고 있나봐. 따라오고 있나봐. 아, 나 이거 클릭 많이 해놔서 다행이다. 나 속도 빨라서 나 못 따라오는 거구나 다행히. 야, 왜 뭐 이렇게 무섭게 만들어놨냐. 이거 쓸데없이 퀄리티가 좋네. 달려! 야, 이거 완주할 수 있냐? 근데 이거는 그 시간 제한이 없구나. 그 2분 시간 제한이 없고 대신에 그냥 뒤에 따라오는 애보다만 빠르면 되나봐. 이거 좀 약간 컨셉이 다르네. 느낌 있네. 게임 방식이 조금씩 달라가지고. 달려! 완주할 수 있겠다 이러면 뒤에 있는 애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? 아니야, 그래도 내가 더 빨라. 와, 뒤에 있는 애 따라온다. 오, 점점 빨라지는 거 봐 저거. 오, 클리어! 유후! 아, 일반은 간단하네. 여기 이런 데를 열어야 되는구만. 근데 왜 아무도 없이 나 혼자 하냐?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잠수 타는 건가? 아, 이거 환생 10번 언제 이거? 환생 없음? 구입? <laughs> 환생 구입 없나요? 뭐가 있네. 게임 패스. 게임 패스 이렇게 쭈르륵 쭈르륵 있고 그렇게 엄청 비싼 건 없네요. 그래도 그나마 양심적이긴 하다. 부스트 가보면은 행운, 행운, 승리, 클릭 2배, VIP, 프로 VIP? VIP에도 급이 있어요? <laughs> 아 잠깐만! VIP가 기간제네! 야 이거 뭐야 이거? 하루 VIP, 일주 VIP, 1개월 VIP. 이거 좀 특이하긴 해. 나 같은 사람한테는 좋다. 하루 하고 끌 거니까. <laughs> 일단 다른 게임, 다른 방 가보자. 문 열렸다! 가자! 오, 사람 가득가득한 거 봐. 이 게임 좀 인기 좀 있구만. 우글우글 우글우글. 어? 뭐야? 아이 클릭 시작했었네! 아 애들이 이게 시간표 문 가리고 있어가지고 못 봤다! 안돼! 아, 안돼! 애들이 가리고 있어서 안 보여요! 시작한 줄! 안돼! 달려! 도망가! 도망가! 와, 애들 왜 이렇게 빨라?
야, 애들 겁나 빠른데? 야, 엄청 빠른 애 있어. 늦게 출발했는데도. 달려! 도망가! 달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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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을 늦게 해서 억울하다요. 뒤에서 뭐가 따라오네. 아 맞아. 나 그러고 보니까 승리 샀잖아. 나 패스하면 되는 거였네. 아니, 깜빡했다. 이 승리 500개 두 번 살 수 있네요. 하나, 희귀는 하나밖에 없죠? <laughs> 얘 끼면 훨씬 빨라지나? 오, 429? 기다려. 같이 가, 얘들아. 같이 가! 나 태워줘! 어우, 탔다. 막차 탔다. 야, 앞클릭 한 번도 안 해도 872시 시작이네. 좋아. 이러면은 순위권 노릴 수 있을지도. 됐다. 야, 1200! 야, 나 4등이야. 깜짝이야. 뭐 있었어. 달려! 달려! 와, 겁나 빨라! 내 속도 봐. 야, 그렇지. 이 정도 속도는 돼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좀 레이스 클릭 하는 것 같네. 달려! 야, 내가 1등인데, 여기? 뭐야? 나이스 1등! 바로 1등 해버리기? 이지 게임! 어떤 게임인지 알았다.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만. 시간 대신에 뒤에서 좀 무서운 애들이 따라오는 그런 컨셉이네. 오, 컨셉 괜찮긴 하다잉. 하긴 요즘 백룸이 엄청 인기니까. 어? 이거 합성 한번 해볼까? 내 펫 두 마리 뽑았으니까. 오, 50%. 에라이? 어? 어? 아, 이런 거 약간 조금이라도 랜덤 요소가 있는 거 다 한국인한테 못하게 막아놨네. 아니, 여기 뭐냐? 왜 문이 열려있냐? 야, 나 못 들어가겠다. 아니, 궁금하신 분은 들어가세요. 난 안 갈래. 난 안 갈래. 자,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쓸데없이 퀄리티가 높네요. 공포게임 아니라면 재밌게 즐겼을 텐데 왜 공포게임으로 만들었을까? 그럼 이만 끝.